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출산 가방을 싸보려고 해요. 이제 진짜 일주일밖에 안 남아가지고 미루면 안 되겠더라고요. 저는 제왕절개를 할 예정이어서 이 점 감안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은 출산 가방을 싸기 전에 이제 내가 다니는 조리원이나 입원할 병원에서 어떤 준비물이 필요하는지 먼저 체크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제가 갈 산후조리원에서는 산모 준비물로 속옷 3벌이랑 양말, 그리고 개인 화장품하고 세면도구, 그리고 생리대, 수유패드, 모유 저장팩, 개인 텀블러 이렇게 있었고, 그리고 신생아 준비물로는 손수건 10장이랑 물티슈 3팩, 겉싸개 이렇게 준비하라고 안내가 되어 있더라고요. 이 점 참고해서 출산 가방 싸기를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수면 양말이에요. 날도 더운데 무슨 수면 양말이냐 하실 수 있지만 출산 후에는 뼈가 약해지고 산후풍의 이유로 발목에 통증이 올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수술 후에 체온이 급격하게 떨어져서 추위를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수술 직후부터 신어주는 것이 좋다고 해서 챙겼습니다. 하나는 이렇게 엄청 두툼한 수면 양말을 챙겼고, 그리고 이거는 겨울에 신는 니트 양말인데 혹시 몰라서 이것도 한번 챙겨봤어요. 저는 무압박 양말을 따로 구매를 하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전에 신던 양말 중에 아까 말씀드린 그 유니클로 양말을 두 개를 가져가려고 하거든요. 이 제품이 이제 남녀 공용으로 나온 제품이어가지고 생각보다 그렇게 막 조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기존에 신던 양말 이렇게 두 켤레 가져가려고 합니다. 인터넷에서 무압박 양말이라고 해서 제품 많이 있던데 기존에 가지고 있던 양말 있으시면 따로 구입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두 번째로 준비한 거는 압박 스타킹이에요. 기존에 밸런스핏 압박 스타킹을 사용을 했었는데 이게 종아리까지밖에 오지 않는 길이감이거든요. 이게 임신했을 때부터 쭉 잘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는 허벅지까지 오는 길이의 압박 스타킹으로 준비를 했어요. 이건 길이가 확실히 엄청 길어요. 비교를 해드리면 이거는 약국에서 엄마가 구매를 해다 주셔가지고 제품명은 확실하진 않은데 이렇게 써있거든요. 네. 보통 붓기 때문에 사용하시는데 혈전 예방을 위해서도 착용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필수품으로 꼭 챙겨가려고 합니다.
세 번째는 생리대입니다. 제왕절개 수술을 하면 오로나 출혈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생리대를 챙겨주셔야 하는데요. 보통 양이 많은 초기에는 이렇게 팬티처럼 입고 벗을 수 있는 안심 팬티를 입다가 양이 줄어들면 중형 생리대를 쓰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혹시 몰라서 슈퍼롱 사이즈도 하나 준비를 했고, 그리고 대형 하나랑 그리고 중형 하나 이렇게 준비를 해가려고 해요. 안심 팬티는 쿠팡에서 구매를 했는데 한 봉에 8개밖에 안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혹시 모자라는 것보단 남는 게 낫겠다 싶어가지고 안심 팬티는 두 봉을 가져가려고 합니다. 좀 넉넉하게 가져가려고요. 네 번째는 수유브라입니다. A2F 소프트 수유브라 엑스라지 사이즈로 두 개를 구매를 했어요. 수유브라가 필수는 아니지만 수유할 때 입고 벗기가 편하기 때문에 구입을 했는데요. 아직 모유 수유를 계속 할 수 있을지 몰라서 두 개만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임신 전에는 80 정도 사이즈를 입었었는데 이번에 이제 수유브라를 구매하려고 재보니까 85 정도로 가슴 둘레가 많이 늘어났더라고요. 그래서 85에 해당하는 엑스라지 사이즈를 구매를 했고, 이 제품은 수유브라여가지고 앞에가 이렇게 똑딱이로 뜯어져요. 여기도 뜯어지고 그리고 어깨도 이렇게 똑딱하면 쉽게 풀릴 수 있게. 그래서 아무래도 수유할 때 편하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섯 번째는 수유 패드입니다. 전에 영상에서 말씀드린 마더케이 밤부 수유 패드로 준비를 했고, 수유 패드를 수유 브라에 부착하는 용도로 사용하기도 하지만 혹시 모를 젖몸살을 예방하기 위해서 저는 이제 양배추 팩 대신에 이거를 물에 적셔서 얼려서 사용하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 마이비데 물티슈입니다. 출산 후에 며칠 동안은 이제 샤워도 못하고 물로 세척하는 것이 상처 부위 때문에 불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마이비데를 챙기시는데 이게 꼭 이 제품이 아니어도 도톰한 물티슈로 챙겨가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제 마이비데를 많이 챙겨가시는 것 같아가지고 쿠팡에서 3팩 묶음으로 샀는데 일단 2팩만 가져가 보려고 합니다. 일곱 번째는 모유 저장팩입니다. 마더케이에서 초유 저장팩으로 구매를 했어요. 초반에는 모유 양이 많지 않아서 초유 저장팩으로 충분하다고 하더라고요. 유축을 해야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준비를 해야 하는데 처음부터 많이 사가는 것보다는 조금만 준비를 하는 게 합리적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초유 저장팩으로 30개짜리 한 팩만 가져가 보려고 합니다. 아홉 번째는 산후 복대랑 손목 보호대입니다. 산후 복대는 지인분께 받은 에르고바디 제품으로 준비를 했고, 손목 보호대는 프라우스 손가락 걸이형으로 준비를 했어요. 저는 손가락 걸이형으로 준비를 해서 손가락 이렇게 끼워주신 다음에 이렇게 둘러서 이렇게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산후 복대는 병원에서 주는 경우도 더러 있더라고요. 그래서 꼭 미리 알아보시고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열 번째로는 라놀란 크림입니다. 모유수유를 일단 생각을 하고 있어서 준비를 했고, 유두나 아기 피부 등에 사용할 수 있다고 해서 가져가려고요. 제가 준비한 거는 40ml짜리를 준비했고, 그리고 그 외에 판테놀이나 비판텐은 입원하기 전에 병원에서 구매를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11번째는 이제 세안용품인데, 임신하고 나서부터 손톱이 엄청 잘 자라더라고요. 그래서 조리원에서 혹시 필요할 것 같아서 손톱깎이랑 그리고 머리끈, 기저귀를 자를 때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가위도 한번 챙겨봤고, 그 외에 이제 개인 화장품이랑 세면도구 준비를 했어요. 그리고 아기 용품으로는 신생아 물티슈 3팩이 저희 조리원 준비물에 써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브라운 옐로우 제품으로 준비를 했어요. 그리고 저희 병원에서 겉싸개를 가져오라고 했는데 9월 초 아기라서 굳이 필요 없을 것 같다라고 하셔가지고 일단 속싸개만 하나 준비를 했어요. 이거는 네이버에서 조리원 속싸개라고 검색을 해서 구매를 한 제품이고, 세탁을 해서 미리 준비를 해뒀어요. 그리고 배냇저고리는 저희 병원에선 하나 제공을 해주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추가로 하나만 준비를 했고, 애기들 딸꾹질 예방을 위해서 모자도 2개 준비했습니다. 손수건 10개를 준비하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손수건도 이렇게 세탁해놓은 거 10장 이렇게 챙겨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사진 찍을 때 사용을 하려고 기존에 가지고 있던 디데이 달력이랑 흑백 초점책이랑 이렇게 가져가려고 해요.